안녕하세요. 7월 7일 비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일이 좀 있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로 대신해서 텍스트로 빠르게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영상으로 보는 게 더 이해가 빠르긴 하겠지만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드린 말씀을 브리핑하자면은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구간은 사실 스윙으로 포지션을 진입하고 들고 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다. 33K, 34K 위로 올리던지 아니면 29K 아래로 내려서 매수의 각이 나올 때 진입을 하거나 이러한 구조로 보고 현재 진행 상황부터 보도록 할게요. 4월 달에 나왔던 이 31K 고점 다시 갱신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렸죠. 우하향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나서 상승한 모습인데 이 고점 부근에서 횡보를 해주는 건 사실 좋지가 않아요. 이 고점을 탈환을 하고 나서 빠르게 올려주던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하단에 있는 매물대 구간, 이러한 구간들을 테스트를 하러 내려와 준 다음에 올라가는 게 가장 바람직한데 항상 어렵게 가는 것 같습니다. 고점 부근에서의 횡보는 보통 하락이 국룰이긴 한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피보나치 비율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1대1 비율이 하락이 1대1 비율로 나왔고요. 이 상승도 1대1 비율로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고점을 갱신을 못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마지막은 임펄스로 깔끔하게 1.1 비율로 내린 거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분석을 했을 때는 고점부터 1대1 비율로 내린 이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파동도 어느 정도 기간을 채워야 된다고 판단을 해서 이런 식으로 고점을 갱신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는 그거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기간이 좀 비정상적으로 많이 짧게 내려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파동 끝난 다음에 결국에는 고점을 갱신한 상황입니다. 고점을 갱신했으니까 여기를 저점으로 컨펌을 해두고 상승 한 파동이 나왔으니까 조정 한 파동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아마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간 기간 대비해서 절반값이라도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올랐다가 다시 내려갈 것을 예상하고 있고요. 앞으로의 방향이 이제 어떻게 흘러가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여기 구간에서 방향을 예측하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상승을 하고 나서 제일 어려운 구간인 고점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한다는 거는 방향성을 위로 아래로 다 열어두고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다고 판단되고 있고, 저도 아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래에서 잡은 매수 물량들을 다 정리를 한 상황이에요. 아래로 내려오면은 다시 감사합니다 하고 받겠지만은 사실 내려줄지 의문이긴 합니다. 다들 24.8K가 저점이다, 내려오면 죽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령 내린다 하더라도 상승인 것처럼 최대한 꼬신 다음에 내리지 않을까 생각 중이고요. 내리더라도 깊은 하락으로 내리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 내릴 이유는 딱히 없어요. 혹시라도 내려주게 된다면 내려오는 파동을 보고 천천히 주면 될 것 같고, 그 가능성이 열리게 될 때는 조금 더 진행해 봐야 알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관점을 말씀드리자면 여기 구간까지는 강하게 올리더라도 다시 떨어지는 하락을 보는 하락 기간인 상태였고, 그 이후로 고점을 갱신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방을 바라보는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조건부가 있어요. 그 조건부는 뭐냐면은 이 구간에서의 횡보를 더 길게 해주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의 횡보를 더 길게 해주면은 상방이 좀 더 맞을 것 같고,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조건은 4시간봉 이동평균선이 장기는 아래에 있으니까 중기까지는 이런 식으로 계속 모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이평을 모으기 위해서 캔들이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거나 할 것 같습니다. 캔들이 엄청 작아졌을 때 상승을 바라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 이제 메인 관점이에요. 29.4.5K, 29.45K죠. 또 깨게 되면은 또 머리가 아플 수 있긴 합니다. 캔들의 가격적인 형성은 항상 포지션 보유자들을 털고 가기 때문에 조금 다른 시야를 볼 수 있는 관점이 흐려지지 않도록 배제를 할 상황이고요. 형태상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모이는지 안 모이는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온 이상 이평을 모아서 최종적으로는 여기 라인에서 올라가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alt들도 현재 생각보다 조정이 꽤 많이 왔죠. 이제 비트의 상승폭에 비해서 alt의 상승폭이 워낙에 크니까 조정이 좀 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횡보를 더 함으로써 alt들의 저점을 다지고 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 중인 이 파동으로 봤을 때 60이동평균선은 이렇게 평평해지고 있으니까 이동평균선을 뚫고 점을 넘지 않는 상태에서 캔들이 형성이 됐을 때 이렇게 중기 이평이 올라가겠죠. 그런 다음에 중기 이평 아래로 떨어뜨려서 하락에 대한 이제 공포심을 많이 유발한 다음에 다시 안착을 해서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이루어졌으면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기가 저점이 일단 확정이 된 상황이니까 난 천천히 조금 매수를 하면서 지켜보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일정 시드머니는 현금화를 좀 해놔야 돼요. 혹시라도 내려왔을 때 불태우기 위해서, 혹은 뚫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했을 때 불태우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매매를 해야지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심리적으로 안정 상태가 돼야 됩니다. 공격적인 매매는 중요하지만 내가 물려 있어도 심리적으로 안정이 될 수 있는 시드 분할을 나눠 가지고 들어가던 매매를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그 요점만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상황입니다.
이 62평을 뚫고 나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단기 이평 아래로는 절대 안 내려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고 있고요. 현재 살짝 눕기 시작했죠. 눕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돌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이 돌아가려면은 캔들이 선행해서 위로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상승을 여전히 바라보고 있고요. 자, 일봉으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 15.6K부터 올라온 파동을 훑어보게 되면은 상승 한 파동이 나왔고 조정 한 파동, 상승 한 파동이 나왔고 조정 한 파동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시작인데 보통 파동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5개 파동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에 따라서 이 고점을 일단 갱신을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파동의 형태는 끝났다고 볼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40K 위를 바라보는 입장으로서 아직 마지막 상승 파동이 끝나지 않았다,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흐름이 그렇게 가는 쪽으로 가고 있어서 하락할 것이다 라는 그런 무서움을 언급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파동이 진행 중이고, 파동의 형식은 이제 5개 파동 1, 2, 3, 4, 5파동으로 가는데 5파동의 길이가 제일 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5파동이 이렇게 형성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이 4파동 조정의 저점은 1파동 고점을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성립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고점은 조정파동이 flat ABC로 나왔기 때문에 이 고점은 4파가 건드려도 상관이 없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비트는 계속 상승을 바라보는 게 좋으니까 일정 가격 이하를 limit로 두고 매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제 예상과는 틀리게 가는 방향으로 가면서 내가 생각하는 고점이 여기가 아니었고 뭐 여기거나 여기구나 해서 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마지막 불장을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제가 7월 달까지는 영상을 자주 못 올릴 수 있어요. 최대한 커뮤니티로 브리핑을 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8월 달부터는 이제 전과 같이 좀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